저, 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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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 정말 크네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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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이게, 이게, 내가 기다려, 이게, 이게 파먹는 거야, 송이버섯.
아, 징그러.
얼마나 좋은 거 먹나.
능이 완전, 야, 비나 일어나. 이 능이는 크긴 크네.
그래, 찍어라.
아, 근데 이렇게 해서는 안 보여요.
응. 응?
안 보여.
왜?
얘가 여기 있는, 이게 능이인지를 잘 모르겠어.
응.
몰라.
그래?
음. 보호색.
이거 봐라, 처음엔 능이야, 이거 다.
에?
원래 다 능이잖아.
어, 맞네.
어. 이거 다 능이라니까.
아, 맞네.
그러면, 자, 따갖고, 이렇게 따갖고, 그냥 이것도 틀어주고.
와. 동영상 찍어야 되겠네. 우와.
아이고, 벌레 봐라, 얘. 다 파먹는, 다 파먹어.
이거 오늘 안 따면 이제 쓰겠다.
<clears throat> 자, 이래갖고, 이제.
큰 거요, 있는데.
자, 응? 그래, 그래갖고 뭐 얼굴 대고 찍어봐.
음.
찍어. 그거 아니, 그, 그, 능이를 자기, 이거 이렇게 해갖고, 찍으라고. 이것이 아니고, 얼굴도 이렇게 해갖고. 그렇지.
어? 햇빛이 저기 들어오네. <laughs>
근데 그거 만지고 얼굴 대지 마, 얼굴 대지 마.
오.
왜요?
그거, 알레르기, 잘못하면 알레르기 있어.
아, 진짜?
음, 손으로 얼굴 만지지 마.
어?
알레르기 있을 수 있으니까.
음, 오케이.
응?
어.
만진 손으로 얼굴 만지면, 그, 그 알레르기 심한 사람은 모를 수 있어.
내 머리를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좀 사진이 이상하게 나오네.